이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을 들면 채가 완전 수직으로 떨어지겠죠. 역시나 예, 백 퍼센트 슬라이스가 나죠. 이건 뭐 타이거 우즈가 이렇게 친다고 한들 슬라이스가 날 겁니다. 이 긴급 슬라이스 처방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, 프로 선수들도 생각지도 못하게 뭐 슬라이스가 난다거나 뭐 예를 들어 반대로 또 훅이 난다거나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긴급 처방, 그럴 때는 내 그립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. 저도 이제 많은 분들을 레슨하다 보면은 특히 그립에서 잘못된 부분이 되게 많아요. 어떤 거냐면, 사실 편하게 잡아보세요 라고 하면은 대부분 이 왼손 같은 경우가 위로 들어오지 않고 옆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정면에서 봤을 때 왼손 등이 쭉 펴지게 되는 경우가 좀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럴 때는 왼손을 잡은 상태에서 자꾸 위로 끼어있지 말고 처음부터 채를 둔 상태에서 왼손을 위로 잡으시는 거예요. 그러면 다소 정면에서 봤을 때 왼손목이 꺾여 있는 동작들이 나오실 겁니다. 이게 왜 꺾여야 되냐면, 흔히 이제 요새 많이들 이제 알고 계실 텐데 이제 힌지 부분이잖아요. 힌지. 이 오른손의 힌지. 이 왼손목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꺾여 있어야 우리가 takeaway 들 때 오른손목이 힌지가 유지가 돼요. 그러면 백스윙을 들었을 때는 저절로 이 골프채의 각도가 사십오 도 혹은 조금 더 이 뭐 한 사오십 도 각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, 대부분 슬라이스가 나신 경우들은 이 클럽 페이스가 수직으로 만들어져요. 이 채가 수직으로 됐을 때 정면으로 봤을 때 그대로 내려오면은 클럽 페이스는 무조건 열리게 되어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이럴 땐 긴급 처방은 셋업을 했고 왼손 그립을 잡았을 때 최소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네 번째 너클까지 보이도록 잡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다 보면 오른손은 그대로 잡아준 상태에서 힌지를 만들어줬을 때 정확하게 지금 사십오 도가 각도가 나와 있을 겁니다. 근데 이 반대로 잘못된 얘는 왼손 그립을 옆으로 잡아, 이렇게 거의 그냥 쭉 펴져 있죠, 왼손목이. 이러다 보니까 그대로 다시 오른손을 잡게 되면은, 자, 여기서 체크해보면, 자, 지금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완전히 수직으로 다 이렇게 열려 있겠죠? 열려 있다 보면 이건 뭐 타이거 우즈가 이렇게 친다고 한들 슬라이스가 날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장 제일 중요해야 되는 건 첫 번째로는 그립을 먼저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립을 체크를 해주시고 우리가 백스윙을 들었을 때 그대로 한번 보는 거죠. 한번 각도를 만들어주고. 그러면 이 채 각도가 사십오 도 각도가 만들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제가 이 두 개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는 잘못된 예 그립. 왼손목이 위가 아니라 옆으로 들어왔을 때 그립을 잡아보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을 들면 채가 완전 수직으로 떨어지겠죠.
역시나 예, 백 퍼센트 슬라이스가 나죠. 자, 이번엔 좀 극단적으로 한번 반대로 왼손목을 한번 완전 스트롱 그립을 제가 잡고 한번 쳐볼게요. 아까 처음에는 옆으로 잡았다면 지금은 좀 극단적으로 제가 잡는 것보다 좀 더 극단적으로 위에서 한번 잡아볼게요. 이렇게 잡았을 때, 자, 지금 보면 클럽 페이스가 완전히 뒤집혀져 있는 거 보이시겠죠? 이 상태면은 네, 극단적으로 좀 공이 엎어맞거나 훅이 많이 나오실 겁니다. 그러면 이 각도를 정상적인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립을 살짝 위에 잡고, 저 같은 경우는 하나, 둘, 셋 거의 한 세 번째 너클까지 보인다는 느낌으로 좀 잡거든요. 세 번째 느낌까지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보면 사십오 도 쳤을 때 어, 보다 이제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는 요인이 잡히실 수 있을 겁니다.